자, 현재 시간은 장중입니다. 12시 59분 1시가 딱 되려고 하는 순간 제가 삼성중공업을 찍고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제가 어제도 그제도 영상을 계속 올려드렸어요. 오히려 미중무역의 갈등이 심화될수록, 자, 미중무역의 전쟁이 선포가 되고 관세 폭탄 중국으로 자꾸 견제 정책이 나올수록 조선업은 수혜를 받을 거다. 시장은 다소 흔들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역시나 시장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1.6% 떨어지면서 이제 3600 이하로 떨어지고 있고, 코스닥도 지금 현재 많은 하락이 나오다 다시 올라오고 있죠. 자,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요런 조선업은 오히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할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다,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올해 초부터 시작된 조선주들의 상승세가 이제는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죠. 미국의 조선업 육성 정책과 그리고 지정학적 위험 증가 등으로 이제는 슈퍼사이클을 다시 재진입했다라는 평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긴 추석 연휴가 이제 끝나고 4분기 조선주의 상승세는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4분기를 전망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상반기 잘 오르다가 현재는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왔었죠. 그래도 4분기 그리고 장기 투자하려면 조선주밖에 없다. 조선주만 갖고 계셔도 크게 내년까지도 장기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섹터고 안전한 섹터는 조선주면서 원전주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조선주는 여러분들 과점산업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과점이란 뜻이 과점, 이 뜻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몇몇 기업이 특정, 이 과점이라는 게 몇몇 기업이 시장 대부분을 지배하는 걸 우리는 과점이라고 합니다. 자, 과점산업 중에서 특히 조선주가 들어간다라고 표현을 제가 쓰는 거고, 자, 이 과점 몇몇 기업에 지배한다라는 빅3 기업이 제가 있다라고 말을 했죠. 그중 하나가 삼성중공업입니다. 자, 그리고 좀 더 보탬을 하자면 한화오션이나 HJ중공업을 보셔야 되겠죠. 자, 실제 조선업 시장에서 참여자가 많아지고 있어요. 경쟁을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 되면 그 안에서 분명히 이제 뭔가 출혈 경쟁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가 있는데, 그래도 삼성중공업은 경쟁에서 이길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국내에서도 단언컨대 빅3의 삼성중공업이 들어가지만, 자, 국가 차원으로 봤을 때에도 우리 조선주는 장기 투자하시면 크게 수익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유는 뭐죠? 바로 지금 조선주가 대부분이 조선업이 한중일이에요, 여러분들. 한중일이 전 세계 90% 조선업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특히 한국이 장기적으로 보면 이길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가. 왜 그렇습니까? 지금 중국은 뭐 거의 쪽박 상태가 될 수밖에 없죠. 미국의 트럼프가 있는 한 쉽지 않습니다.
자, 일본이 근데 현재 발을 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미국에서 조선업을 지금 재건하려고 하면서 마스가 프로젝트 얘기가 나왔었는데 실제 중국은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일본이 투자가 들어갔다가 지금 발을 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가가 안 맞기 때문이죠. 자, 그럼 남은 건 우리나라밖에 없다. 결국은 뭐죠? 중국은 아예 트럼프가 있는 동안은 세금 폭탄 외 정치적인 이유로도 못 들어온다. 결국 트럼프 입에서 우리나라 조선주밖에 이제는 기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장기적으로 봐도 일단 환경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전반적인 조선업 사이클을 보시더라도 장기 투자해서 두세 배는 벌 수가 있다라는 종목도 조선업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이제 장기 투자하자. 장기 투자라고 해서 몇 년을 투자해라. 그리고 가만히 덮어두고 있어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자, 적어도 사이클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조선업 사이클을 이해하시고 제가 오늘 전략을 말씀을 드릴 건데 보세요. 항상 내가 팔고 나면 엄청나게 그때부터 오를 놈이 오른다고 계속 올라가죠. 제가 원전주를 많이 찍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많이 찍었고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그 다음으로 많이 찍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찍을 때마다 장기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아무 때나 사주지 말고 6만원 이하면 사서 7만 4천원 돌파가 나올 거라고 얘기했어요. 돌파 나와줬죠. 자, 그럼 여기서 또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자, 절반이라도 팔거나 20, 30%라도 팔아서 현금화 하셔야 되죠. 왜죠? 시장은 100%가 없고 상승이 나오면 하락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조정 주면서 가는 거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우상향 할 거라는 거. 그런데 우리가 왜 그때 고점까지 기다리지 못하냐면 두 가지 이유예요. 심리적 안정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죠? 고점의 매도가 불가해요, 여러분들. 자, 욕심을 좀 내려놓고 안정적인 투자를 하자. 자, 여러분 올라가는데도 계속해서 자, 욕심 부리고 계속 못 팔고 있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고점에서 물려요. 근데 현금을 어느 정도 분할 매도하고 챙기신 분들은 심리적으로 안정 상태가 오고 다시 떨어질 때 어떻게 됩니까? 주도주를 잡아서 수익을 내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전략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장기 투자하시려면 삼성중공업도 전략 갖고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중간에 끄시면 항상 애매해집니다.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라는 속담도 있죠. 자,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 삼성중공업으로 두세 배 장기 투자해서 수익을 가져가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출발합니다. 자, 구독을 눌러주시면 구독자분에게 무료로 종목을 보내드리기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주도주가 어떤 종목인지 잘 모르시면서 접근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주도주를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죠. 여러분 이제는 대응하시면서 반드시 투자 전략을 갖고 투자를 해야지 그냥 무작정 싸다고 떨어진다고 사고 올라가니까 무작정 팔아버리고 이렇게 감 가지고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항상 내가 팔고 났더니 겁나게 올라가 버리죠. 자, 내가 사고 났더니 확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싸다고 사는 거 아니고 올라갈 때 무작정 파는 거 아닙니다. 자, 2021년으로 한번 좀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구간이 2021년 구간입니다. 2021년부터 거래량이 좀 붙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LNG선 해양플랜트 중심 수주 소식이 이어지면서 우상향한 거예요. 중간에 하락도 있었지만 결국은 계단식 상승이 일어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했다라는 거. 자, 주봉 차트 기준으로 한번 보면, 자, 주봉 차트입니다. 자, 20주선과 60주선 모두 우상향을 현재 유지하고 있고 거래량도 상승 파동마다 동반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죠. 기술적 분석만 놓고 보면 중기 흐름이 아주 견고하게 상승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여지죠. 자, 기사 내용을 캡처한 건데요. 일단 주가가 올라가려면 여러분 테마나 이슈만으로만 올라갈 수가 없어요. 테마 이슈로 반짝했다가 털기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주구장창 조정이 나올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테마주는 상승하고 나서 급하게 떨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삼성중공은 테마주가 아닙니다. 자, 이제는 실적이 좀 꽂혀준다. 그러면 올라가려면 주가가 중장기로 올라가려면 결국은 숫자가 받쳐줘야 된다라는 거. 삼성중공업은 최근 연이어 보세요. 다 수주 낭보로 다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요. 자, 9월 30일 오세아니아 선주로부터 원유 운반선 두 척을 얼마입니까? 2373억. 자, 이 규모로 여러분들 수주하면서 연초 제시한 수주 목표 98억 달러 중 벌써 51% 이상을 9월에 달성을 했습니다. 자, 선종으로는 LNG선 7척, 그리고 셔틀탱커 9척, 에탄 운반선 2척, 해양 플랜트까지 총 얼마입니까? 27척이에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단가가 높은 고부가가치 선박 위주로 수주가 이뤄졌다는 점에서 질적 성장, 그러니까 질적 성장도 확인할 수 있었던 그런 모멘텀이었습니다. 자, 여기에 또 최대 조선수인 바로 스완이죠. 인도죠. 인도. 전략적 업무협약, 뭐죠? MOU까지 체결을 하면서 자, 실질적으로 이것도 주목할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삼성중공업은 중국, 미국 조선소와 협력 중인데 이번엔 인도까지 진출하면서 글로벌 생산 거점 확대를 본격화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죠. 자, 다만 우리가 PER을 보면요. PER 수치가 조선업 특성상 오해가 있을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현재 PER은 과거 실적 기준으로 산출이 되기 때문에 현재 60배에서 70배로 매우 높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수지가 실제 실적으로 반영되는 데는 1년에서 2년 정도 걸리는 업종의 특성상을 좀 감안하고 보셔야 됩니다. 자, 여전히 배당은 물론 없습니다. 그러나 수익성이 안정화되면 향후 배당 정책 변화 가능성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재 2025년, 2026년 영업이익이 가파르게 개선될 거라는 거.
그에 따라서 PER도 자연스럽게 정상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증권사 대부분이 아직까지도 뭐죠? 포지션이 매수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포지션이 매수라고 해서 여기서 그냥 무작정 기준가 없이 매수하는 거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자, 삼성중공업 비중을 확대하셔야 되거나 또는 신규로 매수를 노려보고 싶다. 자, 2만 원이 아니고 4만 원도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정말 이 구간에서 팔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러려면 매수를 잘 하셔야 됩니다. 35,000원에서 막 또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쫓아서 사요. 자, 35,000원 샀더니 4만 원에 팔았어. 그럼 5,000원밖에 수익이 아니죠. 그런데 내가 지금이라도 타이밍 잘 노려서 사가지고 여러분들 2만 원대 매수를 하거나 이 이하에서 매수를 한다면 수익은 극대화될 수밖에 없고 그만큼 수익은 2배 이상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매수 타이밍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타이밍이다. 인간관계도 저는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결국 주식도 타이밍이더라. 제가 20년 주식을 하고 느낀 게 바로 이겁니다. 종목이 아무리 썩었더라도요. 타이밍 잘 잡으면 사는 타이밍만 잘 잡아도 어느 구간에 팔더라도 뭐다? 수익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잘 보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은 녹화 방송이라 아쉽습니다. 자, 녹화 방송이다 보니까 여러분께 타이밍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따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단톡방이 있고요. 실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세요. 자, 이미 들어와 계시거나 안 계신 분도 계실 텐데, 자, 제가 계속해서 링크를 보내드렸더니 요즘 통신사에서 계속 차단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결국은 그래서 링크가 잘 안 가기 때문에 제가 하단에 걸어놨어요. 자, 그래서 입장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010-8282-9819번으로 숫자 7번을 빠르게 남겨놓으시고 밑에 영상 밑에 지금 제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요. 그 밑에 제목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 옆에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띡 클릭하시면 여기 밑에 하단에 링크도 있어요. 자, 어떻게 직접 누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링크만 클릭하면 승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 뭐라고? 위에 번호로 숫자 7번을 빠르게 남겨 놓으신 이후에 링크까지 클릭을 해 놓으시면 계속해서 승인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혼자 하실 분은 혼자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운영을 하다 보니까 직업의 특성상 들어와는 있는데 잘 못 보시거나 쫓아할 수가 없는 분들이 많아요. 뭐 운전을 하신다거나 3교대 업무를 하신다거나 뭐 이런 거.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그냥 삼성중공업을 신규 매수 가능한 점을 노려서 타이밍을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자, 그래서 신규 가능 금액하고 그리고 매도해야 하는 자리, 이 두 자리에서 문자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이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냐면 삼성중공업인 걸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삼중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뭐라고? 삼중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아, 이분 소통방에 들어올 수가 없구나 라고 하면서 자, 매수해야 될 때, 매도해야 될 때 문자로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제가 유튜버 애널리스트니까 구독을 꼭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문자는 위 번호로 문자로 받아보실 분들은 삼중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빠르게 다시 돌아와서 지금 시장은 단발성이 아닙니다. 구조적인 변곡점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조선주는 한번 날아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사이클이 어떻게 움직여요? 4년에서 5년을 가는 습성이 있어요. 자, 보세요. 지금 현재 연봉을 잠깐 볼까요? 지금 3년 움직였습니다. 앞으로 내년까지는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보여집니다. 자, 왜 조선주는 한 번 오르면 4년, 5년 동안 오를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1번. 자, 수주를 따내고 건조를 하죠. 자, 그리고 또 뭐예요? 인도를 해요. 이 과정이 3년, 4년 소요가 돼요, 여러분들. 자, 선박은 계약 후 실제 매출로 잡히기 전까지 최소 2, 3년이 걸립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삼성중공업처럼 수주가 늘기 시작하면 수익 반영이 되는 시점이 4년에서 5년까지 계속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죠. 자, 보세요. 어떤 계약 하나 따냈다고 단발성으로 끝나는 그런 계획이 아니라는 거. 산업 특성상 공급 조절이 굉장히 천천히 되면서 인도까지 걸리는 시간이 있고, 자, 수년에 걸려서 수익이 계속해서 따라 나올 거기 때문에 3, 4년이 아닌 4, 5년 정도는 길게 올라갈 수 있는 슈퍼 사이클을 타면 그렇게 올라가는 습성이 있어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무려 얼마? 5년을 넘게 오르다가 횡보하다 떨어졌어요. 자, 적어도 우리가 4, 5년은 보셔야 되는데 내년까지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왜죠? 삼성중공업 이미 3년간의 수주를 모두 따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사이클 기준을 보더라도요. 2016년부터 2026년까지가 불황기였어요. 자, 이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2016년부터 이 구간. 왜 불황기였습니까? 유가가 급락했어요. 그래서 해운 경기 부진으로 일어났죠. 자, 2021년부터 현재까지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그러나 미미했습니다. 거의 횡보 수준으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은 2023년부터 시작된 겁니다. 자, 수주 잔량은 현재 15년 만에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조선주 중에서 현대중공업, 한화오션도 많죠. 자, 결국은 우리가 그래도 삼성중공업을 봐야 되는 이유는 가장 오를 때 많이 오르지 못했던 종목이 삼성중공업이고요. 한화오션이라든가 HD중공업 먼저 크게 상승이 나올 때 뒤늦은 출발을 했던 게 삼성중공업입니다. 많이 오르지 아직 않았습니다. 자, 지금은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슈퍼사이클이고 뭐고 간에 리스크가 있으니까 제가 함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빠르게 무료 단톡방에 입장을 하셔서 정확한 타이밍에서 매수 매도하자. 그리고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 줄 때마다 챙겨가자라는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맨날 종목을 추천드렸어요.
삼성전자 미쳤죠. 완전 날라갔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 연봉인데 일봉으로 잠깐 볼까요? 아, 94,500원까지 갈랐어요. 정말 49,900원 찍었던 적이 언제예요? 작년 겨울에. 이런 바닥권에서 계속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얼마 기준에서 사주라는 얘기까지 했었습니다. 제 삼성전자 중공, 혹시라도 삼성중공 갖고 계신 분은 삼성전자 갖고 계실 수도 있죠. 자, 이 구간에서 계속 살 수 없으니까 5만원 이하면 사주고 분할 매수하자. 그리고 절대 팔자리 아니다라고 말했고, 제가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팔자고 했어요. 20%. 왜죠? 횡보나 아니면 다시 조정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일단 시장은 100% 없기 때문에. 자, 그랬더니 횡보가 정확히 나왔고요. 다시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죠. 지금도 팔자리는 아닌데 너무 많이 올랐어요. 자, 그리고 전날 미증시에서 기술주 다 급락 나왔어요. 사실 기술주만 급락이 나온 게 아니죠. 자, 트럼프가 또 쓸데없는 발언을 했어요. 어제. 그래서 오늘 새벽 증시에 미증시 3대 지수가 모두 꼬꾸라졌어요. 왜 그렇습니까? 미중 무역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이요. 왜 그렇습니까? 자, 시장에서 전시 전쟁이 나오면요, 좋아질 수가 없어요. 미중 무역의 갈등의 시발점이 뭐였습니까? 트럼프가 뭐라고 했어? 시진핑 만날 시간 없다. 나 얘 만나러 안 간다 라고 딱 또 선긋고 말을 하면서 미중 무역의 갈등이 다시 시작되면서 코인들, 자, 코인 어떻습니까? 완전 개폭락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증시가 흔들렸다는 얘긴데 사실 그래서 월요일 굉장히 대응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월요일날 떨어지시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주워 담으실 거예요, 무작정? 아니다. 자, 기준을 보시고 담으셔야 된다. 함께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제는 사이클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순환매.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해야 되는 건 10월 17일부터 뭐가 있어요? 글로벌 신약 발표가 있어요. 모든 글로벌 학회들이 여기서 열리는데, 자, ESMO라고 해서 유럽 종양학회가 먼저 출발하면서 AHA 뭐죠? 심장학회잖아요, 미국에. 자, 이런 것들이 10월 중순부터 11월까지 열리면서 바이오를 보셔야 돼요, 바이오주를. 자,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바이오주 추천을 계속 드렸던 종목도 많습니다. 알테오젠, 펩트론 모아가셔라, 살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그거 뭘 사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고영이라는 종목도 추천을 드렸고, 보시면 고영 올라가고 있죠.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함께 꼭 보셔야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3분만 집중하실게요. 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는 바처 차트 좀 당겨볼까요? 쭉 앞으로 당겨보면 말도 안 되게 떨어졌어요. 자, 뚝 완전 낙하했죠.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20일 이평선에서 계속 횡보만 했어요. 자, 13만 8천원 하던 이 바이오주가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사실은 보세요. 최저점 3,500원까지 밀렸습니다. 이때가 기회였겠죠. 자, 보세요. 음봉으로 계속 쌓여 있다가 여기서 한번 돌파가 나왔고요. 최근에 어떨까요? 최근에 다시 상승으로 turnaround 했어요.
자, 이 전고점은 당연히 뚫고 가겠는데 제일 중요한 건 13만에서 떨어지면서 여러분들이 얼마 가격에 가장 많이 사고 있는 줄 아세요? 4만원대 가장 많이 들고 계시더라. 이 금액에서 이 금액까지 떨어졌을 때. 자, 9만원도 아니고 이 금액까지는 우리가 보실 필요가 있다. 자, 그런데 6,000원이니까 앞으로 4만원 가려면 얼마가 남았습니까? 아, 몇 배죠, 여러분들? 적어도 7, 8배는 갈 수 있는 여력이 보여집니다. 왜죠? 4만원의 모든 매물이 물려있고 이때 본전에 올리면 팔려고 하기 때문에 이 저항 맞고 떨어지겠죠. 자, 그래서 목표가는 4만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선 이미 드렸어요. 자, 드리자마자 거짓말처럼 다시 상승으로 가고 있고요. 5,000원에만 잡았어도 이미 얼마 수익입니까, 여러분들? 벌써 25% 수익이에요. 자, 이 종목 늦지 않았습니다. 바이오 종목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ESMO에서 신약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떨어졌던 이유가 임상이 실패한 게 아니에요. 임상 3상. 임상이 지연되다가 이제서야 임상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 비만 치료제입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께 드릴 건데 받으실 분들만, 요청하시는 분들만 드리겠습니다. 공개방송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왜죠? 저와 같은 전문가도 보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영상에서 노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다. 그래서 요청하신 분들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위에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됩니까? 바이오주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미 두 번 보내드려서 지금 수익이죠. 자, 매수하시는 가격, 종목명, 그리고 목표가는 이미 드렸어요. 4만 원이라고. 자, 그런데 4만 원이 아닌 3만 원에서도 목표가 나갈 수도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차트는 100% 없고요. 자, 시장도 100% 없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명 매수가 말씀드리고 목표가는 1차, 2차로 나눠서 문자로 무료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위 번호로 바이오주라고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무조건 월요일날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타이밍 보면서 문자로 실시간으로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1분만 딱 집중하실게요. 내가 주식하면서 계속해서 원금 회복 목적으로 주식을 하고 있다. 맨날 나는 파란불이다. 코스피 지수가 3600, 4000을 나중에 돌파하는데도 내 계좌는 왜 파란불일까 한번 고민해 보셔야 돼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매수할 때도 분할 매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수익 줄 때마다 여러분들 분할 매도 하세요. 분할 매도. 자, 이 이유는 뭐냐면 1번 시장의 리스크를 분산하는 거예요. 분산. 자, 시장은 알 수가 없어요. 어제 트럼프가 그런 쓰잘데기 없는 말을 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것 말고도 시장의 변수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의 영향을 최소화받기 위해서는 수익 줄 때마다 분할로 조금씩 매도해 나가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심리적 안정을 갖기 위해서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시장이 급락하거나 폭락이 나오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죠? 현금이 있으니까 아주 저가의 바겐세일하는 종목을 쓸어 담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계속해서 분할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가지 않고 현금화하지 않으면 계속 물려버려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시장이 내려가고 하향할 때 어떻게 합니까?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삼성중공업 말고도 다른 종목이 수익권이 들어오면 자, 10% 수익 나면 10%라도 분할 매도. 자, 또 20% 수익이 났네? 수익이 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 현금으로 또 20% 분할 매도. 자, 그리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조정 주면서 가는 겁니다. 그냥 무지방 이렇게 수직으로 상승하진 않는다라는 거. 자, 분할 매도하고 나면 아이씨 또 올라갔잖아. 아깝네. 이럴 필요가 없어요. 왜죠? 내가 남은 비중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항상 뭐다? 분할 매도하고 현금 챙겨가면서 대응하자.